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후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너희는 세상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우리 2절도 율동과 찬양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너희는 세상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우리 친구들 처음 하는 찬양인데 매우 매우 훌륭히 하나님께 찬양과 율동 드린 것 같아요. 훌륭합니다. 자, 다음 찬양은 맞아요. 세상의 소금과 빛. 지난주에 우리 워워워워 워워워 하는 찬양 기억나죠? 후렴 부분만 한번 해볼게요. 워워워워 워워워 뒤로 가면서 워워워워 워워워 워워워워 워워워 워워워워 워워워 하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간주 부분에 신나게 율동 없이, 찬양 없이 율동하는 부분 있죠. 다 자유롭게 한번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기쁨을 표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음악에 맞춰서 소금빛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자, 허리에 손 얹고 우리 찬양과 율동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내 삶 녹여 주 이름 밝히어라. 두 손으로 해볼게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내 삶 들여 주 이름 밝히어라. 뒤로 가면서 어두운 세상, 어두운 세상 밝히시는 겸손의 왕 오직 예수, 온 맘 다해 뜻 다해 힘 다해 선포하라. 주 찬양에 외치세 주를 기뻐해. 자유롭게 자유롭게 뛰면서 우리 기쁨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2절 찬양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내 삶 녹여 주 이름 알리어라. 두 손으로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내 삶 들여 주 이름 밝히어라. 어두운 세상 밝히시는, 어두운 세상 밝히시는 겸손의 왕 오직 예수, 온 맘 다해 뜻 다해 힘 다해 선포하라. 주 찬양에 외치세 주를 기뻐해. 기쁘게 자유롭게 좋습니다.
워워워 준비해 보겠습니다. 와와와와 와와와 와와와와 와와와 와와와와 와와와 와와와와. 뒤로 돌아서서 어두운 세상 밝히시는 겸손의 왕 오직 예수. 어두운 세상 밝히시는 겸손의 왕 오직 예수. 한 번 더. 어두운 세상 밝히시는 겸손의 왕 오직 예수. 어두운 세상 밝히시는 겸손의 왕 오직 예수. 온 맘 다해 뜻 다해 힘 다해 선포하라. 주 찬양에 외치세.
주를 기뻐해.
워워워 와와와와 와와와 와와와와 와와와 와와와와 와와와 와와와와. 한 번 더 해볼게요. 와와와와 와와와 와와와와 와와와 와와와와 와와와 와와와와. 돌면서 주를 높이세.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친구들 멋지게 찬양을 통한 것 같아요. 자리에 앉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기쁘게 할 찬양 한 곡이 더 있습니다. 우리 성령이 임하시면이라는 찬양인데, 우리를 통해서 성령이 온 세상에 전파되고 그것을 통해 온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나라를 꿈꾸면서 우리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일어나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증인되리라. 한 번 더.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일어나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증인되리라. 열방이 돌아오네. 만백성 주를 보네. 주 성령이 임하시네. 예수 그리스도 주 다스리네. 주의 손이 날 인도하네. 열방이 예배하네. 엎드려 경배하세. 주 성령의 임재 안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주는 영광의 왕, 주의 나라 여기 임하네. 우리 2절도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일어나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증인되리라. 열방이 돌아오네. 만백성 주를 보네. 주 성령이 임하시네. 예수 그리스도 주 다스리네. 주의 손이 날 인도하네. 열방이 예배하네. 엎드려 경배하세. 주 성령의 임재 안에. 예수 그리스도 주는 영광의 왕, 그의 나라 여기 임하네. 우리 친구들 조금 더 힘을 모아서 후렴 한 번 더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릴 텐데, 열방이 하나님께 돌아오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나라를 꿈꾸면서 우리 친구들 손 들고 찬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방이 돌아오네. 열방이 돌아오네. 엎드려 성령을 보내. 주 성령이 임하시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주 다스리네. 주의 손이 날 인도하네. 열방이 예배하네. 엎드려 경배하세. 주 성령의 임재 안에. 예수 그리스도 주는 영광의 왕, 주의 나라 여기 임하네.
자, 친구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착한 종과 충성이에요. 충성. 우리 친구들 충성이 뭔지 알아요? 충성? 충성이란 우리가 맡은 일에 순종해서 그 일을 성실하게 잘하는 것을 우리가 충성이라고 말을 해요. 우리 친구들, 충성이라는 말을 처음 들었을 때 어떤 모습이 먼저 생각났어요? 충성하면은 어떤 모습이 생각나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인사하는 거, 경례하는 것. 전도사님도 충성을 하면은 이렇게 충성하고 경례하는 군인 아저씨들이 가장 먼저 생각났어요. 이 군인 아저씨들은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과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나라에 충성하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군인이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지금도 이 군인 아저씨들은 이 땅에서, 바다에서, 하늘에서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충성하고 인사하는 분들이 또 있는데 혹시 또 누가 있을까요? 맞아요. 경찰. 이렇게 경찰 아저씨들도 서로 이렇게 충성이라고 서로에 대해서 이렇게 존경한 마음으로 인사를 해요. 경찰 아저씨들이 우리 친구들을 이렇게 지켜주고 또 나쁜 사람들을 잡으려고 돌아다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안전하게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이렇게 군인 아저씨들과 경찰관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안전하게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군인과 경찰은 우리의 생활에 있어서 꼭 필요한 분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1년에 단 하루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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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1년에 단 하루 이렇게 우리나라에 충성하고 목숨을 다해서 우리나라에 충성하는 분들을 위해서 그 사람들에게 감사 인사하고 기념하는 날이 있어요. 무슨 날인지 알아요? 자, 아까 정답 나왔는데 맞아요. 현충일이에요. 현충일. 우리는 1년에 단 하루 6월 6일이 되면 현충일 날 이렇게 우리나라를 위해서 충성하는 분들에게 이렇게 감사 인사하고 그분들에게 인사를 하러 가는 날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현충일이 되면은 이렇게 현충원에 가서 이렇게 경례, 충성하고 이렇게 경례를 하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에게 충성이라는 단어는 우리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단어예요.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충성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을 들려주세요. 우리나라 맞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함께 성경 스토리를 볼 거예요. 성경 스토리를 볼 텐데 예수님께서 이 충성에 대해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시는지 함께 보도록 해요.
삭개오의 집에 계시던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어요.
어떤 귀족이 왕위를 받아오려고 먼 나라로 떠나면서 10명의 종들을 불러 모은 후 이렇게 말했단다.
여기 한 므나씩 받거라. 내가 돌아올 때까지 이 돈으로 장사를 하거라.
네, 알겠습니다, 주인님.
시간이 흐른 뒤 귀족은 왕이 되어 집으로 돌아왔단다. 그는 돈을 맡긴 종들이 얼마의 이윤을 남겼는지 알아보려고 그들을 불렀단다.
내가 준 돈으로 얼마를 벌었느냐?
주인님, 저는 주인님이 주신 한 므나를 가지고 10 므나를 벌었습니다.
내 착한 종아, 아주 잘했구나. 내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10개의 마을을 맡기겠다.
주인님, 저는 주인님이 주신 한 므나를 가지고 다섯 므나를 벌었습니다.
그랬구나. 내게는 5개의 마을을 맡기겠다.
주인님, 여기 주인님이 주신 한 므나입니다. 제가 이것을 천에 싸서 안전하게 보관하였습니다. 주인님은 엄하신 분이라 제가 주인님을 두려워하여 그렇게 했습니다. 제가 알기론 주인님은 기준이 높고 어리석은 짓을 용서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어리석은 종아, 네 말대로 나는 어리석은 짓은 용서하지 않는다. 그런데 너는 어리석은 짓을 했구나. 왜 내 돈을 은행에 저축하지 않았느냐? 그랬더라면 내가 돌아왔을 때 이자까지 함께 받을 수 있지 않았겠느냐? 여봐라! 이 1므나를 빼앗아 10므나를 가진 종에게 주거라.
하지만 주인님, 그는 벌써 10므나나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충성한 사람은 더 받을 것이고 충성하지 않은 사람은 그 있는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잘 들었느냐? 주인이 작은 일에 충성한 종에게 더 큰 것을 맡겼듯이 나도 그렇게 할 것이란다.
친구들 잘 봤어요? 오늘 한 귀족이 무엇이 된다고요? 왕이 되었어요. 왕. 그래서 왕이 되기 위해서 먼 길을 떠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인이 종들에게 10명의 종들에게 각각 하나의 한 므나씩을 나눠줬어요. 우리 친구들, 한 므나가 얼마인지 알아요? 한 므나가 이렇게 동전 하나를 말하는 건데 이 한 므나가 얼마일까요? 이 한 므나가 얼마냐면 한 사람이 100일 동안 일을 해야지 이 한 므나를 볼 수가 있었어요. 그만큼 우리에겐 엄청 큰 돈이겠죠? 엄청 큰 돈을 이렇게 주인이 종들에게 한 므나씩 나눠줬어요. 그리고 나서 주인이 종들에게 말을 한 거예요. 내가 돌아올 때까지 너희는 이 한 므나를 가지고 장사를 하여라. 이렇게 장사를 하고 이렇게 주인은 이제 먼 길을 떠났어요. 그리고 이제 주인이 왕이 돼서 돌아왔어요. 이제 왕이 돼서 돌아온 주인이 궁금한 거야. 과연 내 종들이 이 한 므나를 가지고 장사를 어떻게 했을까 궁금해서 이 종들을 이렇게 불러 모았어요. 그래서 첫 번째 종이 나와서 주인에게 말을 했어요. 무엇이라고 말했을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이에요. 아, 맞아요. 이 종이 주인에게 말했어요. 주인님, 주인님, 저는 이 한 므나를 가지고 몇 므나를 만들었다고요? 10므나를 벌었습니다. 이렇게 종이 주인에게 말했어요. 그러자 주인이 종에게 어떻게 말을 했냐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이에요. 맞아요. 자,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 주인이 대답했다. 잘했다, 내 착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10개의 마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 라고 이렇게 주인이 말했어요. 주인이 이 종에게 뭐라고 말을 하냐면 잘했다, 착한 종아, 착한 종이라고 칭찬을 하면서 10개의 마을을 다스리는 이 권세를, 능력을 주었어요. 그 다음에 이 다음 종이 나왔어요. 다음 종도 이렇게 주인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주인님, 저는 이 한 므나를 가지고 다섯 므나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주인이 이 종에게는 어떻게 했을까요?
잘했다. 너에게는 다섯 마을을 다스리는 그 힘을 주겠다. 그 능력을 주겠다. 라고 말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종이 나와서 이렇게 주인에게 말을 했어요. 그런데 이 종의 말은 다른 종들과 조금 달랐어요. 주인님, 저는 주인님이 주신 돈을 천에 곱게 접어서 잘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땐 주인님은 조금 엄하시고 무서우신 분이라서 제가 두려워서 그냥 이 돈을 잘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자 주인님이 어떻게 했죠? 주인이 어떻게 반응을 했죠? 이 말을 듣고 주인이 화를 냈어요. 이 어리석은 종아, 너는 어떻게 이 돈을 내 말에 충성하지 않았니? 라고 하면서 이 종에게 있던 한 므나를 10개의 므나를 벌었던 그 첫 번째 종에게 이렇게 한 므나를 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그런데 오늘 주인이 이렇게 종들에게 므나를 주고 각각 얼마를 벌었는지를 들었잖아요. 그런데 오늘 주인이 10므나를 번 종과 그 므나를 잘 보관하고 있었던 종에게 반응했던 반응이 조금 달랐어요. 이 두 종에게 주인이 말을 했는데 왜 두 종에게는 차이가 있었을까요? 이 주인이 그 종들의 모습에서 무엇을 보았기 때문일까요? 맞아요. 이 종들의 모습에서 충성의 모습을 보았기 때문이에요. 이 첫 번째 종은 주인의 말에 잘 충성했기 때문에 주인이 착한 종이라고 칭찬을 했어요. 그리고 이 착한 종에게는 10개의 마을을 다스리는 그 힘을 주었죠. 그런데 이와 반대로 이 세 번째 종은 주인이 나는 주인님이 무서워, 주인님은 엄하신 분이야 라고 주인을 오해했어요. 그래서 오해했고 스스로 주인을 무서워했기 때문에 주인의 말을 충성하지 않고 돈을 고이 보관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주인이 충성하지 않았던 이 종의 모습을 보고, 아, 너는 어리석은 종이다. 너는 이렇게 어리석은 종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 주인은 돈이 많던 이 주인은 이 종들이 이 한 므나를 가지고 많은 돈을 벌기를 원했을까요? <laughs> 주인은 돈이 많이 있어요. 주인은 돈이 많이 있어서 한 므나가 있던 이 종들이 한 므나를 벌던 다섯 므나를 벌던 그 돈을 버는 게 중요하지 않았어요. 이 주인에게 중요했던 마음은 무엇이었을까요?
주인이 말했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를 하여라 라는 그 자신의 말에 충성하는 그 충성의 모습을 원했던 거예요. 이 충성의 모습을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 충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 행동으로 잘하고 못하고 이런 행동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충성이란 우리의 이 마음가짐, 이 마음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이 충성의 마음, 우리가 성실하게 충성할 수 있는 마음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충성엔 전사님이 큐티를 이야기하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큐티하고 있는 친구 있어요? 헉! 큐티 책 있는 친구. 큐티 책이 있는데 큐티 하는 걸 맨날 까먹어야 하는 친구. <laughs> 우리 친구들, 큐티는 우리가 이렇게 날마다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렇게 마음을 들여서, 시간과 마음을 들여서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이런 그 충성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아주 기뻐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중에는 지금 큐티가 어려운 친구들도 있을 거야. 아니면 큐티가 뭐예요 하고 큐티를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번 기회에 우리가 이렇게 마음속에 충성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큐티책도 사고 이번 힘들더라도 큐티를 열심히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큐티를 잘하는 것을 보실까요? 큐티를 못하는 것을 보실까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큐티를 잘하고 못하는 것을 보지 않으세요. 우리 친구들이 아, 나 오늘 우리 민준이가 아, 나는 하나님 만나러 올 거야 하면서 성경책을 보는 것, 또는 우리 주한이가 아, 하나님 저 오늘 하나님 만나러 왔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라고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보여주는 것, 이렇게 우리 친구들의 충성하는 마음을 보시고 우리 친구들의 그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자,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 우리 마음속에는 이렇게 충성이라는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야 돼요. 여기는 충성은 없죠. 충성의 열매가 무엇이냐면 바로 신실함이에요. 성실함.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마음속에 성실함이라는 열매를 맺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주일에 예배도 열심히 드리고 또 날마다 집에서 큐티를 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가지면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아주 행복하고 기쁜 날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 친구들의 그 충성하는 성실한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큰 축복을 주실 거예요.
자, 말씀을 이제 마칠 건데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이 마음속에 충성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충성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받은 재능과 능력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세상에 하나님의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이렇게 함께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마음속에 충성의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받은 재능과 능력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세상에 하나님을 전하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옵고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